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팔십칠 문입니다. 팔십칠 문. 팔십칠 문. 감사하지도 않고 회개하지도 않는 삶을 살아가는 상태에 있으면서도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는 사람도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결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성경에서는 행실이 나쁜 사람, 우상숭배자, 간음하는 자, 도둑, 탐욕스러운 사람, 술주정뱅이, 중상하는 사람, 강도 등과 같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자, 우리 기독교는 굳이 얘기를 하자면 계시의 종교, 은혜의 종교, 말 그대로 그리스도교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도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시작도 하나님이 하셨고 마침도 하나님이 하실 것이고, 우리는 이 땅에 죄인으로 태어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고 천국에 간다. 쉽게 말하면 우리 기독교가 이게 이제 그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은 뭐냐면, 구원이라고 할 때는 죄인이라는 전제가 있고, 이 죄인이 구원을 받으려면 의인은 없고 하나도 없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의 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는 그 은혜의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거예요. 거기에 어떤 다른 것이 하나도 플러스가 되지 않는다. 자, 그렇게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데, 여기 보니까 구원을 받았다고 하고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하는데도 불구하고 감사하지도 않고 회개하지도 않는 삶을 살아가는 상태로 계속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라는 그런 이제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고 행해야 구원을 받는 게 아니에요. 믿으면 구원을 받는데 이런 사람이 있죠. 있으니까 이제 이런 내용들이 이제 논란이 되는 거죠. 자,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데 구원을 받으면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있나요, 없나요? 죄를 지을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구원을 받나요, 안 받나요? 구원을 받지요. 자, 우리 계시록 한번 볼까요? 계시록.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 이십일 장 팔 절. 시작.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음행하고 두려워하고 우상숭배하고 거짓말하고 그런 자들은 쉽게 말하면 지옥에 간다 그 말이거든요. 자, 우리 갈라디아서 한번 볼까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못 받으면 쉽게 말하면 지옥에 간다는 거예요. 자, 야고보서, 야고보서 이 장 십오 절부터 봅니다. 십사 절부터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시작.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입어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우리 마태복음 칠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시작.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여기서도 아버지 뜻대로 행해야 들어간다는 거예요. 자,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을 포기할 수 없어요. 고집으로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읽어본 많은 구절들은 우리한테 뭘 강조해요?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믿었으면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좋은 나무면 행하는 것이 열매다 이 말이에요. 좋은 열매다. 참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포도나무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이 있으면 행함으로 인하여 그 믿음을 증명한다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 우상숭배하고 뭐예요? 음행하고 거짓말하고 그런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 말씀대로 오늘 본문에 어, 문대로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는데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있어. 그러나 죄를 지었으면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된다? 회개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아니하고 계속 똑같은 죄를 평생을 살다가 죽었어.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야? 구원받지 못한다 그 말이에요. 자, 우리 어, 요한복음 삼 장 한번 볼까요? 삼 절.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대로 거듭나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영혼이 부활 영생으로 살아나면, 계시록 말씀대로 첫 부활에 참여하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회개한다는 거예요. 우리 로마서 육 장. 딱 말씀을 보는 것은 말씀을 우리가 근거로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삼 절로 사 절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와 함께 세례를 받았다는 말은 뭐냐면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내가 주님과 함께 죽었다 그 말이고, 주님이 부활하셨을 때 내가 주님과 함께 부활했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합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게 하려 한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행할 수밖에 없는 것. 예수를 믿고 거듭난 사람은 내가 구원을 받기 위해 예수도 믿고 행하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고 구원을 받은 사람은 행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 열매를 내게 된다는 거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평생을 예수를 믿는데 교회 나와 예배하고 사는데 회개치 않고 이런 죄를 짓고 죄 가운데 사는 사람은 쉽게 얘기하면 거듭나지 아니했다. 예수를 믿지 아니했다. 예수가 그 안에 계시지 아니했다. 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은 예수를 믿으면 구원이지만 어떻게 돼요? 구원받은 사람은 행하게 된다. 비록 완벽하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는 없지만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오늘 낮에 말씀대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했으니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만드실 거다 이 말이에요. 근데 우리 속에는 항시 뭐가 있어요? 육신의 소욕이 있다 이 말입니다. 로마서니까 한번 볼게요. 아, 팔 장 오 절로 육 절 시작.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로마서 팔 장 오 절로 육 절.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예수 믿는 사람도 어떻게 할 수 있다? 육신을 따를 수 있고 영을 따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갈라디아서는 뭐라고 하냐면, 자, 갈라디아서 오 장 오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자, 보세요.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성령을 따라 행하거나 뭐요? 성령을 거스리거나 이렇게 할 수 없죠.
내 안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성령을 따라 행할 수 있고 또 내가 성령을 따라 행하지 아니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응? 그러나 그 밑에도 십팔 절에 뭐라고 하냐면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하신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어서 내가 구원을 받기 위해 율법을 행하거나 내가 그 율법의 정죄를 당하거나 하지 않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어떻게 할 수 있다? 새 생명 가운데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갈라디아서니까 육 장 칠 절로 팔 절 시작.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자, 성령을 위하여 심고 성령 거둔다는 말은 뭐냐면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한다 그 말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은 그것을 위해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을 위해 시간을 두고 그렇게 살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구절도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이런 말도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예수 믿고 선을 행하게 되는데 선을 행하지 못하면 낙심하게도 된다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면 쉽게 그냥 육체의 소욕도 없고 죄성도 없고 완벽하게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에만 순종하고 그러면 우리식으로 말하면 헷갈리지 않을 건데 그게 아니라 내 예수를 믿는데 육체의 소욕을 따르기도 하고 성령의 소욕을 따르기도 한다 이 말이에요. 자, 오늘 팔십칠 문에서 하는 말은 뭐냐면 이렇게 우리는 육체의 소욕을 따르기도 하고 성령의 소욕을 따르기도 하는데 여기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한다고요? 평생을 성령의 소욕을 따르지 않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그 사람은 거듭나지 아니한 사람. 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이 내 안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성령의 순종을 할 수 없는 거죠. 그럼 그 사람은 당연히 어떻게 돼요? 예수의 생명이 없으면 우리는 영생을 얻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분명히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 대표적인 구절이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보세요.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 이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 그래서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그 말은 구원을 받았다 그 말인데 뭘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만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거듭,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구원을 받는데 그것이 없이 흔히 말하는 윤리와 도덕과 아무리 착하고 거룩하게 살아도 근본적인 예수의 생명이 없으면 죽은 자다 그 말이에요. 죽은 자다 그 말이에요. 우리는 예수를 믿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을 받았으면 죄를 지을 수도 있으나 어떻게 된다? 돌이키고 회개한다 이 말이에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연약하여 그렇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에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을 하는 거예요. 말할 수 없는 탄식을 하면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이라겠습니까? 우리 안에서 탄식을 하면 내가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알아야 되는 거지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성령이 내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하나님께 간구한다면 성령이 우리 안에 있는 사람은 알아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붙들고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는 거예요. 그 사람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 말씀대로 응? 행실이 나쁘고 우상숭배하고 간음하고 도둑질하고 탐스럽고 술주정뱅이하고 중상하고 이런 사람이 평생을 그렇게 산다. 어떻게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아니 있다면 어떻게 이 삶을 평생을 살 수 있겠느냐 그 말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구원을 받고 구원을 받았으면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야 되고, 그러나 때로는 넘어질 수 있으나 넘어질지라도 우리는 어떻게 한다? 다시 돌이킨다는 겁니다. 세상에는 이런 말이 있죠. 엎질러진 물은 다시 주워 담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예, 우리 기독교는 엎질러진 물도 다시 담을 수가 있어요. 죄를 지으면 지옥에 가는 게 아니라 죄를 지어도 어떻게 할 수 있다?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게 바로 우리 기독교라는 것입니다. 아멘.
자, 그래서 우리가 내 안에서 주님이 하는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는 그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 내 안에서 주님이 내게 들려주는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 그런 음성을 대부분은 무엇을 통해 우리 알게 하신다? 말씀을 통해 알게 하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읽어야 되고 말씀을 들어야 되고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를 받는 방법, 방법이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말씀이요 기도라는 것입니다. 이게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은 말씀이요 기도인 거예요. 내가 아무리 큰 교회에 다니고 내가 아무리 신앙 좋은 사람 옆에 있으면 영향은 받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 환경이 좀 영향을 받을 수 있죠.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를 잘 믿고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과 같이 있으면 그 영향을 당연히 받아요. 그런 것은 좋을 수 있으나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회개하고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하나님과 교제하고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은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과 일대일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와 같이 있는 누구를 통해서 자기가 대리만족을 하고 내가 섬기고 있는 큰 교회를 통해서 내가 대리만족을 하고 내가 알고 있는 누가 몇 시간 기도를 해서 대리만족을 하고 그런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가지고 말씀을 읽으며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실질적으로 내게 주신 예수 이름으로 아버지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으로 살아가게 되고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말씀과 기도와 삶을 통해서 다 서로 연결되어서 내가 삶으로 경험을 해야만이 내 신앙이 희미해지지 않고 내가 침륜에 빠지지 않고 내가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이거구나를 말씀 속에서 찾고 기도의 응답 속에서 찾고 삶에서 그것을 확인할 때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 건강한 신앙인이 되는 거예요.
음.
보세요. 어떤 사람이 일 년에 성경을 백, 백 독을 해, 이백 독을 해. 그렇게 살면 됩니까? 아니죠. 성경만 읽고 살면 어떤 사람, 물론 특별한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보편적인 걸 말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성경을 백 번 읽고 기도를 하루에 일곱 시간씩 해. 일반 사람 그렇게 살 수 있나요? 그렇게 살 수 없죠. 우리는 어떻게 돼요? 말씀과 기도와 삶이 삼위일체가 돼서 온전히 하나가 돼야 된다 이 말입니다. 말씀을 읽고 은혜 받고 기도와 응답 받았으면 내 삶에서 그대로 어떻게? 로마서 육 장 말씀대로 새 생명 가운데서 살아내야 되는 거다 이 말입니다. 그게 우리 신앙인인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결론을 맺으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평생 죄 가운데 살 수 없다는 거예요.
음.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을 살게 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 당연히 생명의 열매가, 성령의 열매가, 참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당연히 포도나무 열매가, 너희가 나를 따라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했으니 주님 안에 있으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아멘.
말이, 신앙이, 말씀이 뜬구름 잡는 게 되면 안 돼요. 아, 그렇구나. 뜬구름 잡는 게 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게 실질적으로 내 삶 가운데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 찾아봤지만 그런 것들이 내 삶 가운데서 이루어져야 돼요. 우리가 은혜롭고 좋고 기분 좋고 음, 성령이 충만한 것 같고 그런 말씀을 막 들어보세요. 아멘 하고 살아보면 은혜 받을 때하고 살, 살아갈 때하고 거의 백 퍼센트 딴판이다. 그러면 이건 뭔가 문제가 있는 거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우리 기독교는 그냥 그렇게 어? 뭐예요? 뜬구름 잡는 것 같이 그렇구나 했다가 아니구나 아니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거예요. 주 예수를 믿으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라 했으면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아야 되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예수님이 하는 음성을 들어야 되죠. 기도하라 했으면 응답을 받아야 되죠. 그 말은 내가 하는 모든 기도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뜻이 무엇인가를 알고 응답을 받으며 살아야 되죠. 내가 외로울 때 위로의 성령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죠.
아멘.
그래야 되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아야 되는 거죠. 받았으면 그렇게 나가서 살아야 되는 거죠. 그런 것이 기독교다 이 말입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을 가고 이 땅에서도 우리가 영적으로 천국의 삶을 살 수 있지만 우리가 이 육신과 이 장막집이 무너지면 예수 믿으면 천국에 가야 되는 거죠. 없는데 천국이 있다 가는 거야가 아니라 이 육신을 벗으면 하나님이 부르시면 천사의 손에 받들려 주님 품에 안겨야 되는 거죠. 그게 우리의 믿음인 거예요. 천구름은 뜬구름 잡듯이 없는 곳으로 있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천국은 있을 것이고 주님은 분명히 말로만 살아계신 것이 아니라 진, 진정 내 안에 살아계심을 우리가 영적으로 감각하고 느끼고 믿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돼요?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가 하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자 보세요. 우리가 아, 결혼해서 아이를 낳아봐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한 돌쯤 되면 되게 걷잖아요. 언제까지 우리가 손잡고 걸음마 시켜줄 수 없는 거잖아요. 가장 기쁠 때가 언제입니까? 돌 때 걸, 걸으면 그렇게 기쁘잖아요. 응? 하나님도 마찬가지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내, 나와 함께 하시, 너는 할 수 있어. 내가 너에게 힘을 줄 거야. 응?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있다고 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주님 손잡고 같이 걸어가야 되는 거죠. 이 광야 인생길을 같이 걸어가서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되고 주님을 사랑하며 살아야 되고 성도를 섬기며 살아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며 살아야 되고 또 나를 통해서 많은 사람에게 선한 영향을 끼쳐야 되고 내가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실질적으로 삶 가운데서 이루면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가장 기본이 뭐라고요? 말씀 읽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 말씀 읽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을 왜 해요? 삶 가운데서 그렇게 살려고 하는 거다 이 말입니다. 영원히 주님과 함께 더욱더 친밀한 교제를 가지며 살려고 그렇게 하는 거다 이 말입니다. 바쁘고 힘들어도 피곤해도 뭐 해야 돼요? 말씀을 읽고, 엄청 많이 읽으면 좋지만 엄청 많이 읽지 않아도 돼요. 한 단, 단락이라도, 한 문장이라도, 한 절이라도 읽고 그 말씀 붙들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과 교제 갖고 또 기도 가운데 주님과 대하고 소통하고 주님의 품에 안기고 주님 품에 울고 주님 품에 기뻐하고 그러는 것들을 삶 가운데서 해야 그냥 내, 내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교회하고 예배생활하는 것 따로 하는 것 따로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내 삶이 그냥 그렇게 자연스럽게 월요일날 직장 가서 퇴근하고 하루 종일 살고 밥 먹고 하듯이 영적인 신앙생활도 그렇게 그냥 자유롭게 해야 되지, 그렇지 않고 내가 어떤 영적 생활을 따로 떼어놔서 이렇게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피곤해서 못, 못 한다 이거예요. 피곤해서 힘들어서. 왜? 세상 사람은 안 하지만 우리는 한 가지를 더 해야 되잖아요. 성경 읽는 거 한 가지를 더 해야 되고 기도하는 거 한 시간을 내야 되고 예배하는 시간을 내야 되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게 아니라 그냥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이 그냥 신앙생활인 거예요. 그렇게 자연스럽게 하는 그것을 해야만이 우리가 진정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누릴 수 있고 피곤하지 않을 수 있고 하나님을 느낄 수 있고 믿음으로 살 수 있고 즐겁게 살 수 있고 감사하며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다시 결단하고 잘못할 때마다 다시 돌이키고 하나님의 힘주심을 기도하면서 꿋꿋이 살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구원받은 사람은 죄 가운데 빠져 살 수 없다. 오늘 결론을 내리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은 끝까지 죄 가운데 살 수 없다. 기왕이면 하루속히 빨리 돌이키고 회개해서 하나님의 온전한 뜻에 순종하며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렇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